자, 찍겠습니다. 여기 한번 봐주세요. 한 번 더요.
이 아틀란타 그 교민의 한 사람으로서 네, 이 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게 예, 동참하는데 예, 저도 거기 일조하느라 예, 좀 더 많은 저 성금을 해야 되는데 예, 우선 이게 시작이지만은 예, 나중에 또 뭐 더 예, 많이 도와드리겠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예, 예.
저는 이렇게 연초에 이렇게 보니까 사실 두 번째 비는 것 같아요. 우리 회장님은 두 번째 비는데 아틀란타에 이렇게 오래 살면서 이렇게 좋은 분들 많이 저는 몰랐어요.
그렇죠. 예.
사실은 우리 씨투 아카데미 회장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또 많은 우리 학원들도 아카데미 많이 있지 않습니까? 거기에 대해서도 많은 우리 아까 학원들도 동참했으면 좋겠다.
네.
왜 그러냐면 저도 이제는 새로운 한인회가 출범을 했고, 저도 이제 공약을 했습니다. 이게 이거 공약을 하다 보니까 잠을 자기가 아주 불편해요.
네.
요새는. 앞으로 이 년 동안 어떻게 이걸 잘 마무리해야 될 것 같은데 오늘도 성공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또 동료분들이나 또 후배들도 많이 계실 것 같으니까 좀 많은 선전을 해주고 우리 언론사 관계자분들께서도 많은 좀 언론 좀 잘 쓰셔가지고 학원도 좀 동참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네.
오늘 출신대 우리 언론사 선배님들 너무나 고맙습니다. 하여튼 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감사합니다. 예, 예.